자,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입니다. 항상 성립하는 2차 부등식이라고도 많이 표현하고요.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한다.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한다. 이제 D하고 연관이 많아서 솔직히 나는 얘를 이렇게도 표현하고 싶어요. 2차 부등식과 판별식 D. 난 이 말이 좀 더 와닿아요. 무슨 말이냐 하면 이 문제는 출제되는 유형이 정말로 D하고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을 해. 항상 성립하는 2차 부등식은 D하고 연결되는 경우가 많아요. 10중 8구는 D하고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2차 부등식과 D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 선생님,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을 하는데 왜 D가 나오나요? 원리는 이렇습니다. 원리는 fx가 ax의 제곱 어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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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2차식이야. 그러니까 a가 지금 뭔지 모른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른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 fx가 0보다 크다가 항상 성립해. 그러면 2차식이 0보다 크다가 왜 항상 성립하냐 하면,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y는 fx 이렇게 그림을 그리잖아요. 그 fx가 이렇게 생겼다고. 이렇게 생겨야만 x축 위로 떠 있으면서 y가 fx니까 y가 0보다 큰 거지. 이게 x축이니까 x축의 위쪽이 y가 0보다 큰 거잖아. 아, 이렇게 생겨야 fx가 x축 위로 떠버려야 항상 성립하는구나. 그러면 얘의 조건이 뭐냐 하면 x축하고 닿지 않아야 되니까 d가 0보다 작다라는 거지. 이 조건이. 참고로 이렇게 x축하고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는 d가 0보다 큰 경우이고, x축하고 한 점에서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는 이 경우는 d가 0인 경우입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고, 여기서만 중요한 거죠, 이것도. 자, <clears throat> 그런데 이 문제는 좀 섬세해야 돼. 얘는 풀 때 좀 d만 0보다 작다 이렇게 끝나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쉬운 문제나 그렇고 좀 섬세해야 돼. 이게 중요합니다. 이 문제는 좀 섬세해야 돼. 예를 들어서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는데 아래로 볼록해야만 X축 위에 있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A가 양수라는 조건도 들어와야 돼요. 하나만 더, 이거는 지울게요. 하나만 더 하고 요거는 지울게요. 예를 들어서 fx가 ax의 제곱 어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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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겼는데 그 fx가 0보다 작거나 같다가 항상 성립을 해야 돼 라고 하면 x축 밑에 있어야 된단 말이지. X축 밑에 있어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있어야 돼. 이해되죠? 이 모양도 x축하고 만나는 게 아니니까 d가 0보다 작다가 나와야 돼. 그런데 같을 수도 있거든. 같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에 같다 있으니까 여기 같다가 들어가 이렇게 생각해도 되지만 실제로 같은 거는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는 건 같은 거잖아. 요것도 되고 요것도 돼. 요건 요거야 이렇게 생각해도 상관없습니다. 좋은 건 이거죠. 여기 같다가 있으니까 여기도 같다가 들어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지. 근데 이 모양이나 이 모양 어떤 거든지 간에 위로 볼록해야 되기 때문에 A가 0보다 작다 이렇게 있어야 돼. 이해되죠? 그런데 좀 더 섬세하게 가면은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어. 만약에 얘가 그냥 부등식이었어. 이게 만약에 그냥 부등식이었어. 이게 만약에 부등식이었으면 A가 0일 수도 있거든. A가 0일 수도 있어. 이게 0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0일 수도 있을까라는 것도 생각해 봐야 돼. 이것도 생각을 해봐야 돼. 만약에 2차 부등식이라는 말이 있으면 2차식이어야 되니까 A가 0일 수는 없단 말이지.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야. 자, 다시. 제일 좋은 건 항상 성립해 그 모양을, 항상 성립하는 모양을, 2차 함수의 모양을 머릿속에 떠올리는 거야. 항상 0보다 커? X축 위에 떠 있군. 항상 0보다 작아? 아, X축 밑으로 X축하고 만나지 않는군. 요런 거. 그러니까 바로 뭐가 나오는 거야? 판별식 D가 0보다 만나지 않으니까. 이게 제일 좋아. 이제가 항상 성립한다 그러면은 2차식을 떠올려서 X축 위에 있는 모양을 떠올려서 판별식을 쓰는 이게 제일 좋고, 나는 개인적으로 이것도 괜찮습니다. 항상 성립해 D 떠올려. D가 작다를. 항상 성립해 D가 0보다 작다를 떠올려. 그래서 고민하는 거야. 내가 이거 왜 떠올렸지? 아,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는데 이걸 떠올렸어. 이거 왜 떠올렸지? 하고 그림을 그려보는 거야. 이것도 괜찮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후자 쪽을 좀 더 추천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냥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해. 항상 성립하는 2차 부등식이 나왔어. 그러면 D를 탁 하고 떠올리는 거야. 이거 내가 왜 떠올렸지? 하고 이제 조금씩 생각해보면 섬세해진단 말이지. 근데 이 부분, 섬세한 이 부분이 갔다가 들어가야, 여기 갔다가 들어가면 여기도 갔다가 들어가는지 이런 것도 봐야 되고, 아래로 볼록한지 위로 볼록한지 이것도 생각을 해야 되고, 2차의 계수가 미지수면 그게 0보다 큰지 작은지 0일 수 있는지를 다 생각해 봐야 된다고. 그게 섬세한 거야. 다시 할게요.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는 건 무조건 떠올라야 돼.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에서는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는 건 무조건 떠올라야 돼. 왜? X축하고 만나지 않으니까. 이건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 이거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만나지 않으면 요게 무조건 떠올라야 돼. 요게 무조건 떠올라야 되고, 나머지는 섬세한데 그 섬세한 부분은 뭐야? 2차의 계수가 미지수면 아래로 볼록한지 위로 볼록한지 0보다 작은지 큰지 0일 수 있는지, 그냥 부등식이면 0일 수 있다는 거고, 여기가 그냥 부등식이면 0일 수도 있는 거고, 2차 부등식이면 0이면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부등식을 갖다가 있어서 판별식에 갖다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는 게 지금 섬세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가지만 딱 얘기를 할게요. 첫째는 이 항상 성립하고 항상 성립하고 같은 말이 있어. 같은 말이 뭐냐 하면 모든 실수, 같은 말이라고 하기보다도 그냥 모든 실수 그러면 항상 성립이 떠올려야 된다는 거야. 모든 실수 하고 임의의 실수, 이게 같은 말이야. 이게 같은 말이야. 모든 실수하고 임의의 실수 같은 말입니다. 그러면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이 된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는 거 항상 성립하는 거야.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는 거 항상 성립하는 거야. 요 얘기를 하고 싶었고, 그리고 또 항상 성립한다고 해서 D만 떠올리는 건 아니에요. 어떤 경우도 마찬가지냐 하면 해가 없는 2차 부등식, 해가 존재하는 2차 부등식, 이걸 봐도 판별식을 떠올려야 돼. 얘를 봐도 판별식을, 그게 0보다 큰지 작은지 0인지 모르지만 이게 판별식이 떠올라야 돼. 엄밀히 말하면 요 판별식을 떠올린다고 하기보다도 그래프 2차 그래프를 떠올리는데 그게 그래프를 떠올리고 나면 이거잖아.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니까 판별식을 떠올리는 거하고 마찬가지죠. 아무튼 해가 없는 이차부등식, 해가 존재하는 이차부등식도 판별식을 쓰게 된다는 거 유형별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야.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성립한다 이렇게 느껴야 돼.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는 거. 그러니까 판별식이 딱 떠올라야 돼. 난 판별식이 0보다 작다는 걸 느낄 수 있어. 그냥 연습을 통해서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은 이게 나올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지. 근데 왜 그러냐 하면 2차 부등식인데 0보다 커야 돼. 아, 0보다 커야 돼. X축에 떠야 되는 게 맞죠. 그럼 판별식 D가 0보다 작은 게 맞단 말이야. 아, 요거 떠올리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요거 떠올리는 게 제일 중요한 거고, 그 다음은 섬세해야 돼. 이 부분은 부등식이네. 부등식이니까 2차 항의 계수가 0일 수 있는지 봐야 돼. A 플러스 2가 0이면 어떻게 돼? 얘가 0 되면 얘도 0 되니까 0, 0, 4가 0보다 큰 게 맞지? 그러니까 얘는 성립을 해버렸어. 얘는 성립을 해버렸어. 여기서 느낄 수 있어야 돼. 그냥 부등식이라고 준 경우는 2차항의 계수가 0일 가능성이 10중 8구, 90% 이상은 됩니다. 그냥 왜 2차 부등식이라고 안 하고 부등식이라고 했겠어? 부등식이라고 하면 2차 항의 계수가 0일 수 있어. 0일 수 있어. 근데 그게 성립할 가능성이 정말 90% 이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눈치를 챘는지는 모르겠는데 얘가 0 되면 얘도 0 돼. 그렇게 일부러 만든단 말이야. 문제가 처음부터 그렇게 설계가 돼요. 얘가 0 되면 얘도 0 돼. 0, 0, 4가 0보다 크게 이렇게 만들어버린단 말이지. 그러니까 2차 항의 계수를 0 만드는 요 인수가 1차 항에도 있으면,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으면 10중 8구는 얘는 계수 x제곱의 계수가 0일 수 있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좀 문제를 많이 본 학생들이 이 문제를 딱 처음 봤을 때 어? 0일 수 있을까? 어? 부등식이네. 이거 0은 성립하는구나. 2차 항의 계수가 0인 건 성립하는구나. 자, 그 다음에 야, 봐봐. 얘가 x축 위로 딱 떠버리려면 위에 있기 위해, x축 위에 있기 위해서 떠버리려면 아래로 볼록해야 되지? 그러니까 얘도 성립해야 돼. A 플러스 2가 0보다 크다. 이렇게 성립을 해야 돼. 그러니까 얘네 둘의 연립, 얘는 성립한 거야. 얘는 성립한 얘 연립 부등식을 풀어야 되는 겁니다. 자, D를 먼저 할게요. D 4분의 D입니다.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AC 이렇게 한 거야. 그게 0보다 작다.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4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8 0보다 작다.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8이니까 넘어가서 4. 요 정도는 할 수 있죠? A가 마이너스 2에서 2 사이. 얘를 풀면 A가 마이너스 2보다 크다거든. 여기에 공통범위가 A가 마이너스 2에서 2 사이 그대로네. 얘 공통범위, 얘하고 얘 공통범위가 이거 그대로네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였어? 요건 무조건 성립을 한 거야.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2인 건 무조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 같다. 요거 같다 안 들어가면 틀려버리죠. 그냥 답이 요게 된다는 거. 자, 두 번째 유형입니다. 임의의 실수 x. 같은 말이야. 모든 실수 x하고 임의의 실수 같은 말이야. 항상 성립하는구나. 항상 성립하네. 항상 성립하면 나는 d가 0보다 작다라는 걸 바로 떠올릴 거야. 왜? 이제 우리가 그런 연습을 하고 있는 거야. 항상 성립한 임의의 실수 x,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면 d가 0보다 작다라는 건 무조건 나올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 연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런지 볼게. 2차 부등식이야? 아, 2차 부등식이면 우선 a는 0이 아니겠네. 요것도 느낄 수 있죠. 2차 부등식이니까 2차식이 돼야 되니까 a는 0이 아니겠네. 요것도 느낄 수가 있고. 자, 왜 d가 0보다 내가 왜 d가 0보다 작다는 걸 떠올렸지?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되고, 요걸 보고 그림을 연상해서 얘를 떠올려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나는 이게 더 좋아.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2차 부등식을 보면 d를 먼저 떠올리는 거야. 그냥 내가 이거 왜 떠올렸지 하고 섬세하게 생각을 하는 거지. 이제 그림의 모양을 보면서. 난 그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고 이것도 괜찮습니다. 얘가 2차 부등식인데 0보다 작거나 같아? 왜 2차 부등식이 0보다 작거나 같지? 아, 위로 볼록하면서 x축 아래에 있어야 되네. X축 아래에 있어야 되면 d가 0보다 작은 거지. 이렇게 안 만나니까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여기 갔다가 있네? 갔다가 있으니까 여기 갔다 들어가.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아니면 어떤 것도 되는 거야? 요렇게 접하는 것도 되는 거잖아. 그치? 작은 것도 돼. 작은 것도 되는 거고 같은 것도 되는 거고. 그래서 작거나 같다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요. 2차 부등식을 보고 아, 이 모양이나 이 모양이 돼야 돼. 그러니까 d는 0보다 작거나 같아. 이게 제일 좋죠, 실은. 제일 좋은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안 넘어가는 친구들은 강박적으로 기억을 하세요. 강박적으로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해? d는 0보다 작아. d는 0보다 작은데 같다가 있어. 여기 갔다가 들어가. 그리고 나서 섬세하게 생각을 하는데 내가 왜 이런 생각을, 내가 이게 왜 갑자기 머릿속에 떠올랐지 하고서 고민을 하는 거지.
그러네. 2차 부등식이 0보다 작아야 되니까 밑에 있어야 돼. 밑에 있어야 되고 위로 볼록하는데 위로 볼록해? 위로 볼록하면 a가 0보다 작지. 이것도 생각하는 거죠. 그 다음에 같다. 아, 같을 수 있어? 같을 수 있어. 이렇게. 아, 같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역시 내가 연습하길 잘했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항상 성립하는 2차 부등식을 보면 d가 0보다 작은 걸 떠올리길 잘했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섬세하게 접근을 하는 거야. 2차 부등식이니까 a는 0일 수 없고 위로 볼록해야 되니까 a가 0보다 작아야 되고. 그러니까 우리는 요거 둘의 연립부등식을 푸는 겁니다. 4분의 d겠네요. 4분의 d는 3, 3은 9 마이너스 AC, A, 2A 플러스 3. 그 다음에 0보다 작거나 d가 0보다 작거나 같다지, 그지? b제곱 마이너스 ac죠. 마이너스 2a제곱 마이너스 3a 그 다음에 플러스 9 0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로 나누면 2a제곱 더하기 3a 마이너스 9 0보다 크거나 같다. 2, 1, 3, 3 마이너스가 여기 있네요. 여기에 이렇게 있어야겠네요. 그러면 요거 지울게요. 자리가 조금 부족하네. 그러면 2a 마이너스 3a 플러스 3 0보다 크거나 같다 할 수 있지. A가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a가 2분의 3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면 되죠. 그런데 a는 0보다 작다잖아. 연립부등식이니까 얘는 안 돼. 그래서 답은 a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은 거야. 자, 그 다음 유형입니다. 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4kx죠. 내 문제 잘못 쓴 것 같은데 4kx입니다. 4kx 플러스 1이 4kx 플러스 1이, 자, 4kx 플러스 1이 얘보다 항상 위쪽이어야 돼. 얘가 얘보다 항상 위쪽이에요. 위쪽이라는 건 위에 있다는 얘기니까 크다는 얘기죠. Y x제곱 마이너스 4kx 플러스 1이 2k 마이너스 k제곱 2x 마이너스 k제곱보다 항상 위, 항상 위?
항상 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이거라 그랬어. 항상 항상 성립하는 이차부등식이야. D가 0보다 작아. 내가 이거 왜 떠올렸지? 하고 고민을 해보는 거죠. X제곱 마이너스 4kx 마이너스 2x 플러스 k제곱 더하기 1이 0보다 크다. X제곱 좀 보기가 안 좋으니까 마이너스 2x로 묶을게요. 마이너스 2x로 묶을게요. 그러면 얘는 플러스가 될 테니까 2k가 될 것이고 얘도 플러스가 될 테니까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에 플러스 k제곱 더하기 1이 0보다 크다. 거봐. 내가 이거 왜 떠올렸지? 이차부등식이 항상 성립을 0보다 큰 게 항상 성립하려면 이렇게 떠야 돼. 아, 역시 내가 강박적으로 이거 떠올리기 잘했어. 난 이걸 제일 선호합니다. 아, 역시 이거 잘 떠올리기 잘했어. 이것도 괜찮아. 여기까지 와서 이 모양이 돼야 항상 0보다 큰 거야. 그러니까 d가 0보다 작아. 이렇게 와도 상관없어요. 나는 근데 d를 먼저 떠올리는 요 연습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강박적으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문제는 그냥 뭐 요거 하나면 되겠, 뭐 섬세할 것도 없죠. 그죠? 4분의 d를 쓰겠습니다. 4분의 d는 바로 아까 제곱이니까 얘랑 제곱하면 4k제곱 더하기 4k 플러스 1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가 1이니까 c k제곱 더하기 1 0보다 작다. d가 0보다 작다. 그럼 3k제곱이 되겠네. 그 다음에 더하기 4k가 되고 1 없어지고 이거 못하면 안 돼. k로 묶어요. 3k 더하기 4 0보다 작다. 그러니까 k 값이 마이너스 3분의 4하고 0이니까 <clears throat> 마이너스 3분의 맞나요? 0보다? 맞죠? 그죠? 틀리면 안 돼. 0보다 작다. 마이너스 3분의 4보다 크고 0보다 작다. 요렇게 되겠네요. 답만 좀 확인할게요. 네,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두 개의 유형을 더 보여줄 건데 요거 보여주려고요. 해가 없는 2차 부등식도 해가 존재하는 2차 부등식도 D를 떠올려야 되는데 왜 그러냐 하면 그래프 모양 때문에 그렇다고 했습니다. 요거 잠깐 이거 지워도 되겠죠? 요거 지울게요. 지우고 자, 요거 얘가 해가 존재한대. 어? 얘가 존재해? 얘가 뭐 어떻게 해야 존재하지? 이건 분명히 D야. 이건 분명히 D를 쓰는 문제야. 이게 제일 좋습니다. 아, D를 쓸 거야. 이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프를 떠올려야 되기 때문이죠. 근데 문제가 있어. X제곱의 계수가 미지수야. 2차 부등식이기 때문에 0일 필요는 0이진 않지만 0은 아니지만 이게 0보다 큰지 작은지 알 수가 없어. 그래서 0보다 큰 경우를 먼저 볼 거야. 0보다 큰 경우. A가 0보다 크다면 요렇게 생겼어. 아래로 볼록하게 생겼어. 근데 0보다 큰 부분이 존재해야 돼. 어? 0보다 큰 부분이 존재해야 돼? 이러면 당연히 0보다 x축이 만약에 여기 있으면 항상 0보다 큰 게 맞잖아. 그치? 그럼 해가 존재하는 거지. 항상이니까. 이렇게 있어도 0보다 큰 부분이 있지. 어? 0보다 큰 부분이 있네. 아, a가 0보다 클 때는 성립을 해버리는 거. 이건 성립을 해버린 거야. 아, 얘는 성립을 했고 얘는 성립을 했고 a가 0보다 작은 경우도 있을 거 아니야. A가 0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해. 근데 0보다 큰 부분이 있어야 돼. 어? 0보다 큰 부분이 있어야 돼? 0보다 큰 부분이 있으려면 이렇게 생겨야겠네. 0보다 큰 부분이 있어야 돼. 여기 0보다 큰 부분이 있어야 되니까. 요 조건이 뭐죠? 요 조건이 D가 0보다 큰, 왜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두 점에서 만나는 게 D가 0보다 큰 겁니다. 아, A가 0보다 작을 때는 D가 0보다 커야 되는구나. 4분의 D 들어갑니다. 4분의 D. 4 마이너스 D 다시 제곱 AC 이게 0보다 크다. 그러면 마이너스 A 에 A 제곱이라고 할게요. A 제곱이 넘어가면 4보다 작으니까 A 제곱 A는 마이너스, 이거 할 수 있죠. A는 마이너스 2보다 크고 2보다 작다. A가 0보다 작을 때는 이거야. A가 0보다 작을 때는 이거야. 어? A가 0보다 작을 때는 이거니까 어때? 마이너스 2에서 A. A는 마이너스 2보다 크고 0보다 작은 경우에 해당한다. 그런데 또 뭐도 되는 거야? 또는 A가 0보다 커도 상관이 없는 거죠. A가 0보다 커도 A가 0보다 큰 건 항상 성립하는 거니까 이렇게 쓸까요? A가 0보다 큰 건 항상 성립을 했으니까 요거 두 개 다 답이 되겠다.
자, 마지막 유형입니다. 이번엔 해가 없는 경우를 해볼게요. 이번엔 해가 없는 경우. 자, 우선 2차 부등식이니까 얘가 0일 수는 없어. a-3이 0일 수는 없어. A는 3은 안 되는 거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거의 대부분 이제 요렇게 주는 경우에는 a가 3인 경우를 이제 성립하게 만들어 주는데 이건 2차 부등식이라는 말 때문에 안 되죠. 자, <clears throat> a가 3일 수는 없고 그 다음에 0보다 크다의 해가 없어. 우선 a-3이 양수라면 아래로 볼록해. 아래로 볼록한 게 0보다 큰 곳이 없을 순 없지. 이 부분 봐봐, 이 부분. 좀 크게 그려줄까요? A-3 0보다 큰 경우에는 아래로 이렇게 볼록한데 아래로 볼록한 경우에는 x축이 어디에 있던 간에 0보다 큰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어. 0보다 큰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으니까 아, a-3이 0보다 큰 건 안 돼. 그렇다면 a-3은 0보다 작아야 돼. 3일 순 없고 3일 순 없고 0보다 작아야 돼. 그러니까 a는 3보다 작은 곳에서 시작을 해야 돼. 처음부터. 위로 볼록하네. 자, 위로 볼록하죠. 위로 볼록한데 0보다 큰 부분, 0보다 큰 부분, 0보다 큰 부분, 0보다 큰 부분이 없으니까 아, 위로 볼록하면서 x축 아래에 있으면 돼. 그런데 이렇게 0하고 같아도 x축하고 접해도 0보다 큰 곳은 없는 거지. 섬세해야 돼요. 섬세해야 돼. 0보다 큰 곳만 없으면 되는 거야. 0보다 큰 게 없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아래쪽에 있는 건 되고 한 점에서 만나도 되잖아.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니까 얘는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로 푸는 거죠. 만나지 않는 건 작은 거, 만나는 건 같다. 아, 얘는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아. 이렇게 시작합니다. 4분의 d겠네요. a-3의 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ac인데 플러스가 되겠네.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a-3으로 묶어서 이제 인수분해하는 게 제일 좋은 거야. A-3으로 묶어서 인수분해하는 게 항상 제일 좋은 거야. 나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이제 이걸 빠르게 못하는 학생도 있으니까 다 전개해서 할게요. A-3으로 묶어서 A-3 이렇게 묶으면 A-3이 되고 얘는 더하기 2만 있어서 요걸 계산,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 더하기 2a 마이너스 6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3 0보다 작거나 같다 3, 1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돼. 뭐 이것도 마찬가지고 저것도 마찬가지. 여기다 그냥 쓸까요? 그냥 여기다 쓸게요. a 마이너스 3, a 마이너스 1 0보다 작거나 같아서, 아, 글씨 이렇게 못 쓰지. 안 늘어요, 안 늘어 글씨가. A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아서 a는 1에서 3 사이가 되는데 조심해야 돼. A는 3이면 안 돼. 3보다 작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갔다가 빠져야 하는 거죠.